고하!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유한솔입니다. 우리 고래TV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울산의 역사 그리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파고 들어가 보는 시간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시민들이 생각하는 울산을 대표하는 울산 지역을 빛낸 6명의 인물들에 대해서 한번 차례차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유지라고 합니다.
울산 제대로 알기 연구소장 정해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 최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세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을 빛낸 6명의 인물, 차례차례 한번 각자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울산을 빛낸 대표 인물 첫 번째는요, 박재상이 선정됐습니다. 다들 뭐 이제 교과서에서도 많이 봤지만요, 신라시대를 대표하는 정말 충정, 애국 충정과 뭐 절개를 상징하는 그런 인물이죠. 자, 이분께서는요, 신라의 시조죠.
네.
박혁거세의 후손이기도 하고요. 또 5대 왕이었던 파사이사금의 오세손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분의 본격적인 활약상을 이야기를 해보려면 당시에 이제 시대 배경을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당시 신라를 둘러싼 국제성 정세가 굉장히 위협적이고 또 긴장감이 넘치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이제 옆 나라인 백제는 항상 뭐 눈에 가시고, 또 고구려 같은 경우는 팽창주의가 한창 이렇게 팽배하고 있을 때였죠. 한편으로는 외적도 자꾸 바다 넘어서 들어오고 항상 견제 대상인 백제를 견제하기 위해서 17대 내물마립간 때 두 왕자를 각각 고구려와 왜로 파견을 보냅니다. 각 국과의 이제 우호 관계를 좀 증진시켜서 백제를 견제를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두 나라 입장에서는 어때요, 이게? 그냥 불러 들어온 볼모잖아. 그러니까 인질 취급하고 감금하고 정치적으로 이용만 했던 거죠. 자, 이 상황에서 두 왕자를 구해와야 하는 중책을 맡은 게 바로 박재상이었습니다. 왕이 이제 박재상을 고구려 그리고 일본으로 보내요. 그럼 넘어가서 본인이 언변도 발휘하고 막 기지도 발휘하면서 결국 두 왕자를 본국으로 귀국시키는 데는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왜에서 잡혀버리고 말았어요.
어,
빠져나오지 못하고. 자, 그런데 박재상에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왜 왕이 박재상을 너무 아낀 거죠. 어떻게든지 자기 신하로 만들려고 회유하고 뭐 감언이설로 구슬려보고 했는데 절대 안 통하죠.
음,
이때 정말 유명한 이야기가 나오죠. 삼국유사에 남아있는 신라의 개돼지가 될지언정 왜의 신하는 될 수 없다.
음.
네, 결국 처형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이제 왕이 나중에 듣고 너무 슬퍼하면서 박재상에게 대아찬이라는 벼슬도 내리고 또 식구들에게 많은 선물도 내렸다고 합니다. 교수님께서 좀 첨언하실 말이 있을까요?
박재상 가문을 본다면 박재상의 충절도 있지만은 그 부인의 정절, 그 다음에 아이들의 효절, 이래서 우리나라 역사의 가문 중에서 박재상처럼 충절, 효절, 정절, 삼절을 갖춘 기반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박재상 그 가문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야 된다는 그 이유 중에 그 하나입니다.
맞아요. 자, 후대에도 진짜 신하로서, 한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또 가족으로서, 가장으로서, 또 아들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족 전체가 좀 귀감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울산을 대표하는 6인의 인물 두 번째 순서입니다. 이번에 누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유진님께서. 자, 소개를 해주시죠.
제가 소개해드릴 인물은 그 충숙공 이예라는 분인데, 일본에 포로로 잡혀간 조선인 600명 이상을 다시 조선으로 데려오고 또 자유의 신분을 주신 걸로 유명하시고, 그분이 관직에 계시는 동안 일본의 침략이 없었다고 하는, 네.
그 사실은 그 가게 된 동기가 어머님이 그 이전에 일본 왜구에 잡혀가 포로로 잡혀갔어요.
어.
네.
그렇게 어려운 일본 길을 40번이나 어머니 찾으러 갔다가 어머니는 찾지 못했지만은 우리나라 포로 667명을 이제 데리고 와가 노예로서 벗어나게 한다 해서는,
네. 네. 직접 건너가서 또 포로들을 이렇게 심지어 600명이 넘는 인원을 생환시킬 수 있었다는 것, 진짜 어마어마한 업적인데, 자, 울산을 대표하는 6인의 인물 두 번째는 충숙공 이예였고요.
네.
자, 세 번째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떤 분께서?
울산에 훌륭하신 분이 많이 있지만은 최현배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네. 최현배 선생님.
왜냐하면 최현배 선생님은 자모 24개에다가 한글 갈 문법을 만들어 가지고 오늘 같은 한글을 완성화시킨 분이고, 이 한글이 2022년 세계 문자 올림픽에서 2회 연속 1등을 한 이 글자를 완성시킨 사람이 울산 출신 최현배 선생님이라서 저는 특히 존경합니다.
우와. 우와.
네. 자, 울산을 대표하는 울산의 인물 6인 세 번째 바로 최현배 선생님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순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네 번째 어떤 쟁쟁한 이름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자, 이제는 봄님께서 좀 활약을 하실
<laughs>
네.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입을 좀 떼주시죠.
네.
네, 제가 소개한 인물은 이제 박상진 님인데요. 박상진 님은 울산 출신으로 대한광복회 독립운동 총사령관인데요. 네, 대한광복회는 민족 독립을 쟁취하려고 했던 혁명적인 독립운동 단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우와.
그러니까 진짜 독립운동에 있어서 독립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군인들도 있고, 또 각지에서 이렇게 투쟁을 펼치거나 또 암암리에 활약했던 독립운동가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지만, 이분들을 물밑에서 지원하신 분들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독립운동사 얘기하면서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또 하실 말씀이 있을까요?
박상진 의사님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요즘 같으면 사법시험, 판사시험에 합격해가 얼마든지 행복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평양 병원을 안 가고 만주로 가서
음,
네.
독립운동을 직접 하셨고, 특히 그분의 은과는 국내에 있는 거부들에게 독립자금을 모아가지고 그게 독립군들에 지원해 주기 때문에 독립군들이 활발하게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그 바탕을 마련해 준 분이 박상진 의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큰 기여를 하신 분입니다.
네. 이렇게 독립운동을 물밑에서 지원한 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한 분이 더 있습니다. 제가 먼저 소개를 좀 할게요. 김홍조님이십니다. 사업가이면서 언론인, 또 금융인이면서 독립운동가로 이름을 떨치실 수밖에 없었던 분인데요. 가장 중요한 이분의 업적 이야기를 하자면 1919년 4월 11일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 때 거기에 함께 하셨던 분입니다.
우와.
이분도 처음에는 이제 벼슬에 나가셨다고 해요. 또 벼슬을 하신 곳이 어디냐면요, 울산 지역의 병영입니다. 네, 이곳에서 또 선정을 펼치셨어요. 정말 이제 멋진 정치를 펼치시면서 백성들의 덕망까지 얻으셨는데, 이게 조선 말기로 가면서 그리고 구한말로 가면서 이제 국군이 점점 쇠퇴하잖아요. 내가 할 길은 이제 벼슬이 아니라 인재 양성이 있다라고 뜻을 좀 달리 먹게 됩니다. 이때부터 기술인들 양성하고요, 장학사업 펼치고요, 네, 후학 양성에 힘쓰게 되는데 이게 다 공짜로 되나요? 돈이 엄청 많이 들잖아요.
음,
돈이. 네, 이분이 사업가로서의 수완도 어마어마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 벌어들인 돈을 있는 그대로 다 독립운동 자금, 또 군자금 여기저기에 다 지원을 하셨고, 우리가 영화 보면 밀정, 암살 이런 거 보면 자주 나오는 이야기 있잖아요. 만주의 신흥무관학교.
음,
네, 1912년에 설립이 됐는데 여기에도 지속적으로 운영 자금을 대셨다고 해요.
음,
네, 그만큼 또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이고, 저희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시작하신 분이다. 네, 그 점 하나만으로도 독립운동사를 이야기할 때 이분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와.
교수님께서 혹시 이 김홍조 사업가님 그리고 독립운동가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실 부분이 있다면요.
예. 지금 울산의 외상인 학성공원이 원래 김홍조 씨 개인 재산이었습니다.
네.
그것을 울산 시민들의 생활 공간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 울산군에다가 기부를 했는 겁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런 녹지들, 그리고 우리가 또 푸르르게 숨 쉴 수 있는 공간들, 이 공간을 만들었던 분들의 노고가 계셨다는 걸 우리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울산을 대표하는 6명의 인물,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인물은 우리 교수님께서 꼽아주시죠.
네. 예, 울산에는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송석하란 민속학자가 있습니다.
아, 민속학자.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 점령하고 가장 핵심적이었던 사업이 내선일치해가지고 조선의 혼을 없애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 우리 조선의 민속 놀이라든가 민속품은 전부 다 없애는 정책에 들어갔는데 이 송석하 선생님이 없어지는 민속품을 모아가
네.
어,
민족혼을 안 잃어버리도록 우리나라 한국민족박물관을 만들어가 그러니까 그게 관장이 되고 지금 현재 한국민속박물관의 뿌리가 됐고 그래서 송석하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민속학자의 대부이십니다.
네. 네.
어,
일본에 대한 그 우리 민족혼 말살 운동에 항거한 위대한 인물이라고 저는 그리고 존경합니다.
음, 와.
존경합니다. 자, 울산 시민이 생각하는 울산을 대표하는 6인의 인물, 대표 인물 6분을 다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각자 좀 어떤 분의 이야기가 좀 인상적이었는지 꼽아볼 수 있을까요?
저는 송석하님인데요. 송석하님께서 이제 민족의 혼을 잘 지켜주셨기에 지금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게 아니었나 해서 인상 깊었습니다.
네, 유진님께서는요?
최현배? 네. 그 한글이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네, 너무 와닿고.
맞아요. 그분 안 계셨으면 지금 방송도 못해요, 저희.
맞아, 맞아.
정말로 떠들 뻔했어요.
<laughs> 맞아, 맞아.
진짜 한글을 어떻게 움직이고 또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뿌리를 만들어 주신 분이 아닐까 싶고요. 교수님께서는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어렵지만 한 분만 꼽으신다면요.
응,
제가 최현배 선생님이 역시 오늘 같은 이 문화, 우리나라가 이 문화 강국으로 갈 수 있는
예.
맞아.
많은 기틀을 안 했나 이래가지고 최현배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네, 어쩔 수 없이 또 우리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되새길 수밖에 없겠습니다. 사실 제게 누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대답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6분 한 분 한 분을 다 누구 하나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일들을 해내셨고 그분들이 모두 이 울산 지역을 대표하는 분들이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 울산을 빛낸 6명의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인물을 넘어서 울산을 대표하는 장소들, 우리가 혹시나 이런 명소들은 잊고 있지 않았나, 역사적으로 이런 중요한 장소도 있었다 하는 것들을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과는 오늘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고래TV 구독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래!
고래!